네, 안녕하십니까. IPC입니다. 컴퓨터 복구한 이후에 배틀필드 3 멀티플레이 하는 거는 처음이죠. 네, 실제로는 이건 두 번째 영상입니다. 뭐야, 카스피에, 아, 못 봤다. <laughs> 카스, 카운터 스트라이크? <laughs> 아니면 카카오 스토리?
I've spotted a hostile soldier in your AO. Over.
당연히 공병이지. 아, 내 분대 조인 안 돼 있구나. 저기요, 여러분. 아, 아이고, 잘못 눌렀다. 아이씨, 이게 아닌데. 이렇게 바주카 있고. 저 있다. 잡고 싶다. 가자. 달려, 가자. 오야! 경찰 형님의 실력을 보여주다. 뭐야? 어이? <laughs> 대전차 지뢰? 야, 이 사람이 했다고? 오래전에 설치했는가 보네. 진짜 나 혼자밖에 없네, 여기는. 군대 떠나기. 그리고, 아, 꽉 찼구나, 다들. 쩝. 뭐 어쨌든 해봅시다. 오우씨, 뭐 날라와. <laughs> 때렸네. 뭐야? 깜짝 놀래. 씨, 어디서 왔어? 어디서 오나? 알았어. 일로와. 잡아주마. 어디 갔어? 여기 있어? 여기? 없어졌네? 죽였나? 희한하구만. 일로 온 것 같은데. 어쨌든 얘 움직입시다. 아, 차 타기도 겁나네. 너 지뢰 있을까봐. 아, 햇빛 때문에 안 보여. 씨. 갑시다. 탱크, 탱크, 탱크. 같이 가. 아, 같이 안 가주네. 좋았어, 탱크 따라가자. 씨, 앞에 뭐 보여? 가서. 이게 내 거다. 야! 설마 C4 설치는 거 아니지? 빛나다. 아, 빼빼빼빼빼. 명중. 야! 여기 있다. 여기 주면 안 되지? 뭐야? 어디냐?
어야, 핵이야 뭐야? 너, 어우, 씨, 피라. 아, 자식들이. 얼굴이 없는 사나이. 아, 비었다. 참가. 그치. 어야, 그치. 이렇게 하고 어디로 갈까? 이리로 가자. 그치. 갑시다 형님. 전가? 오케이, 잡았다. 어야. 이거 뭐라? 탱커다. 어씨. 잠깐만요. 아, 들어가네. 저 이동합시다. D 먹자, D. 라리 오케이. 또 있나? 그치. 실래요? 어우, 야, 씨. 뭐 이렇게 많아? 어우, 씨. 바지가 죽였어. 안돼. 아, 왜 꼈다. 잠깐. 됐다. 그치. 왜 저기 있는데? 장전하고. 자, 숨어있자. 됐다. 아, 우리 팀이구나. 아, 근데 저긴데? 총 왔다. 어우씨. 잠깐만요. 아, 타요청. 벌써. 어야, 칼빵. 어야, 어야. 어데, 어. <laughs> 아. 아까 2, 3이 나 죽였나? 이 전판에? 아니구나. 당신 어디 있습니까? 자, 갑시다. 물기진데? 잠깐만요.
We've neutralized the objective. Be advised, we've neutralized the objective. The fuck this tank headed our way! The objective has been taken. Keep it up, boys. If we maintain, we can all go home soon. I've got eyes on an enemy light-skinned vehicle.
아, 죄송합니다. 한국에서 전화와서. 예. 아, 네, 해봅시다. 가자. 잘못 부활했나? 내 기력이 부활했나? 오, 야! 아! <laughs> 탱크였을지 몰랐네. 이 자식 말이야. 어? 오, 야, 저 초소형 형님이 큰 형님 때 달려드네. <laughs> 보자. 이 사람 잡자. 이 사람 이제 안전해 보여. 믿음이 가. 자, 한번 빨라볼까? 뭐야? 뭔가 온다. 아, 저 건너편에 있구나. 자, 갑시다. 오호! 아따가. 아, 이거 크라시스 아니지? 아, 마음 놓고 내려갔네. 우리 형님들은 어디 있을까? 뭐야? 요 뒤에 있을 것 같다, 느낌이. 오른쪽에. 야! 오, 깜짝, 씨. 아, 놀래라, 씨. 아, 우리 팀이야? 우리 팀이야? 맞네. 아, 이것 때문에 잘 안 움직이네. 뭐야, 저기 있어? 발견? 쏘다. 오, 헬기. 전투기였어? 바쪽으로 쏠걸. 아, AK-74M. 자, 메리나 좀 살려주지. 근처에 메리 없나? 아, 아까 전투기 잡을 수 있었는데. 아, 전투기라는 걸 알았으면은 핵인 줄 알고 천천히 했는데. 자, 이 사람 뒤에 있구나. 알았어, 가자. 가자. 나 일로 갈게. 어휴, 어휴, 아이. 왜? 아, 나 형님 왜 이렇게 빵빵거려? 오케이, 뒤 먹었네. 나갑시다. 저기 뭔가 심상치 않아. 탱크가 있나? 아, 저도 잡고 싶다. 진짜 바쪽과 전투기 나오면 진짜 어우 대박인데? 그러면? 왜 이렇게 빵빵거려? 오! 같은 팀에 타자. 아, 차에 있구나. 뭔가 온다, 뭔가 온다, 뭔가 온다. 오, 자자자자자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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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일로 안 오구나. 야, 이 고독한 레이스. 어디서 쏘는 거야? 여기 있어? 내가 잡아주지. 아, 햇빛 때문에 안 보여. 있다. 와! 씨, 세기로 세네. 죽었다. 나이스.
잠깐만, 죽어가네.
I've got some
이 사람 어디있지 지금? A 있구나. 아, 다시 갑시다. 뭐야? 어? 뭡니까? 왜? 뭐가 있어? 옆에까지 차 터져서 죽은 건가? 이리 온? 아, 딴 데 가네. 뭐야? 아, 깜짝이야, 씨. 쏘는 데 어디서? 가자! 저기 있다. 넌 내 거야. 일로와. 오케이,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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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완전 위에는 난장판이구만. 오케이. 몰래 가자. 가자, 가자! 저기 차 보인다. 저 없죠? 오케이, 가자. 오! 내렸나? 오오오오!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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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자, 얘는 어디, 아, 잠깐만, 좀 다른 데 없나? 잠깐만. 아, 이게 멀구나. 아, 왜 아무도 불 안 하나? 전투기, 아. Enemy tank? 어스. 오케이, RPG 나왔다. 어딨어, 이 자식. 저 있어? 저 있구나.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오요요요요요, 봤다, 봤다, 봤다. 아, 뜨거워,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끝났구나. 아이씨. 어쨌든 승리했습니다. <laughs> 아, 점수는 안 따. 아이, 참, 씨. <laughs> 아, 진짜 배틀필드 4가 그립습니다. 이제 이틀만 있으면 나오니깐요. 예, 제가 비디오 찍은 날짜에서. 이 뭐야? 아. 예, 어쨌든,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해요.
The objective has been lost. Enemy lock! Enemy lock! Looking up the flares. Break it hard! The objective has been neutralized.